샬롬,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 조금만 더 인내하시고 주말이라는 평안한 휴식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 25장 말씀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너는 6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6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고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네가 거둔 후에 자라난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는 땅의 안식년임이니라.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네 가축과 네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다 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7년이 7번인즉 안식년 7번 동안 곧 49년이라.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는 뿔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뿔나팔을 크게 불지며 너희는 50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50년째 해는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밭의 소출을 먹으리라. 이 희년에는 너희가 각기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갈지라. 네 이웃에게 팔든지 네 이웃의 손에서 사거든 너희 각 사람은 그의 형제를 속이지 말라. 그 희년 후에 연수를 따라서 너는 이웃에게서 살 것이요 그도 소출을 얻을 연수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인즉 연수가 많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많이 매기고 연수가 적으면 너는 그것의 값을 적게 매길지니 곧 그가 소출의 타수를 따라서 네게 팔 것이라. 너희 각 사람은 자기 이웃을 속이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행하며 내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라. 땅은 그것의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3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너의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만일 그것을 물을 사람이 없고 자기가 부유하게 되어 물을 힘이 있으면 그 판 해를 계수하여 그 남은 값을 산 자에게 주고 자기의 소유지로 돌릴 것이니라. 그러나 자기가 물을 힘이 없으면 그 판 것이 희년에 이르기까지 산 자의 손에 있다가 희년에 이르러 돌아올지니 그것이 곧 그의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성벽 있는 성내의 가옥을 팔았으면 판지 만 1년 안에는 물을 수 있나니 곧 그 기한 안에 물으려니와 1년 안에 무르지 못하면 그 성 안의 가옥은 산자의 소유로 확정되어 대대로 영구히 그에게 속하고 희년에라도 돌려보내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성벽이 둘리지 아니한 촌락의 가옥은 나라의 전토와 같이 물러주기도 할 것이요 희년에 돌려보내기도 할 것이니라. 레위 족속의 성읍 곧 그들의 소유의 성읍의 가옥은 레위 사람이 언제든지 물을 수 있으나 만일 레위 사람이 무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유 성읍에 판 가옥은 희년에 돌려보낼지니 이는 레위 사람의 성읍의 가옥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받은 그들의 기업이 됨이니라. 그러나 그들의 성읍 주위에 있는 들판은 그들의 영원한 소유지이니 팔지 못할지니라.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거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는 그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여 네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즉 너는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꾸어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네 양식을 꾸어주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와 함께 있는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이나 동무인과 같이 함께 있게 하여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그때에는 그와 그의 자녀가 함께 네게서 떠나 그의 가족과 그의 조상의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들이니 종으로 팔지 말 것이라. 너는 그를 엄하게 부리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네 종은 남녀를 막론하고 네 사방 이방인 중에서 취할지니 남녀 종은 이런 자 중에서 사올 것이며 또 너희 중에 거류하는 동거인들의 자녀 중에서도 너희가 사올 수 있고 또 그들이 너희와 함께 있어서 너희 땅에서 가정을 이룬 자들 중에서도 그리할 수 있은즉 그들이 너희의 소유가 될지니라. 너희는 그들을 너희 후손에게 기업으로 주어 소유가 되게 할 것이라. 이방인 중에서는 너희가 영원한 종을 삼으려니와 너희 동족 이스라엘 자손은 너희가 피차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만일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은 부유하게 되고 그와 함께 있는 네 형제는 가난하게 되므로 그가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 또는 거류민의 가족의 후손에게 팔리면 그가 팔린 후에 그에게는 속량받을 권리가 있나니 그의 형제 중 하나가 그를 속량하거나 또는 그의 삼촌이나 그의 삼촌의 아들이 그를 속량하거나 그의 가족 중 그의 살부지 중에서 그를 속량할 것이요. 그가 부유하게 되면 스스로 속량하되 자기 몸이 팔린 해로부터 희년까지를 그 산자와 계산하여 그 연수를 따라서 그 몸의 값을 정할 때에 그 사람을 섬긴 날을 그 사람에게 고용된 날로 여길 것이라. 만일 남은 해가 많으면 그 연수대로 팔린 값에서 속량하는 값을 그 사람에게 도로 주고, 만일 희년까지 남은 해가 적으면 그 사람과 계산하여 그 연수대로 속량하는 그 값을 그에게 도로 줄지며, 주인은 그를 매년의 삯꾼과 같이 여기고 네 목전에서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그가 이같이 속량되지 못하면 희년에 이르러는 그와 그의 자녀가 자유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종들이 됨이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내 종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25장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안식년, 희년, 토지 무르기에 대한 규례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안식에 대한 규례에는 7이라고 하는 완전 숫자가 사용되어지는데요. 7일째가 되는 안식일, 7년째가 되는 안식년, 7년이 7번, 그러니까 7, 7에 49, 그 다음 연도인 50년째를 가리켜서 희년이라고 부르게 되어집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신 땅에 들어가서 그 땅에서 안식을 해야 하는데요. 3절을 보면 너는 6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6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6년 동안 밭을 열심히 가꾼 일을 하게 되죠. 그리고 7년째가 되던 해에는 그 땅이 쉬게 하여 안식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추수를 하고 그 이후에 또 나는 것들이 있다면 그 1년 동안은 거두지 말고 그대로 두라고 말씀하시죠. 왜냐하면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구제에 사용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늘 구약에서도 가난한 이웃과 사람들을 구제하는 것을 원하셨는데요. 이 7년째인 안식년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 안식년이 지나기를 7번 하게 되면 8절을 볼까요? 너는 7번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7년이 7번인즉 안식년 7번 동안 49년이라. 그리고 10절도 볼까요? 50년째가 되었을 때 희년이 선포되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이 희년은 9절을 보면 7월 10일인 속죄일을 시작으로 그 다음 해인 7월 10일까지 1년간 희년을 지내게 되는데, 그때 나팔 소리를 내면서 전국에서 뿔 나팔을 크게 불라라고 말씀하시게 됩니다. 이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는 희년에는 큰 의미가 있죠. 모든 사람에게 자유가 선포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에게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죠. 빚을 탕감해주고 노예에서 벗어나게 해주고 회복과 돌아감이 있는 그런 치유가 희년의 좋은 소식으로 울려 퍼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하는 것이죠. 복음이 울려 퍼질 때 오늘의 백성들이 회복과 탕감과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의 희년이라는 50년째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실제적으로 땅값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땅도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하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희년에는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가는 회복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 23절부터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지파대로 종족을 따라 땅의 기업을 분배받게 되어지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빈부격차가 점점 벌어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약속의 땅에서 기업으로 받은 땅, 하나님이 주신 기업인 자녀들이 종으로 팔려나갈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영원히 그렇게 될 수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분명히 때를 두어서 그 때가 되면 다시 회복하시고 그 땅을 돌려주는 회복을 허락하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희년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먼저는 이 희년을 맞이하기 전에 자기의 땅을 잃어 빚을 해결할 능력이 없으면 영원히 그렇게 땅 없이 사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토지 무르기를 허락하여서요. 25절을 보면 형제들과 같은 친족들이 먼저 그 땅을 물러주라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 돈이 없어 할 수 없다면 28절을 보세요. 그러나 자기가 물을 힘이 없으면 그 판 것이 희년에 이르기까지 산 자의 손에 있다가 희년에 이르러 돌아올지니 그것이 곧 그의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50년째인 희년에는 다시 그 땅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23절을 보면요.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토지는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희년을 정해 놓으시고 그 희년에 회복시키시는데, 그래서 이 희년을 가리켜 은혜의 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땅만이 아니라 39절부터 보면 너와 함께 있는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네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계속해서 40절도 보세요. 품꾼이나 동거인과 같이 함께 있게 하여 희년까지 너를 섬기게 하라. 가난하여서 노예로 팔림을 받은 자들을 종으로 부리지 말라는 거죠. 형제처럼 여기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기간을 정해 놓으셨어요. 희년까지, 50년까지만 그렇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토지와 사람에 대한 기간을 정해 놓은 것은 50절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종들이 됨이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종이 됩니다. 그들은 이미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의 종들이기 때문에 인간인 우리들이 영원히 노예로 사람들을 소유할 수 없고 그들에게는 결국 자유가 선포되어지는데 그것이 바로 은혜의 해인 희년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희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원히 회복과 자유가 선포되어짐을 이 희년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참된 자유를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년의 영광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희년의 영광을 또한 허락하여 주셔서 이제 우리는 영원히 종, 노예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여 주셨기에 이제 참된 자유인, 또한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주신 그 땅을 소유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 희년의 영광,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우리에게 있음에 우리가 자유함을 얻게 되어진 줄 믿사오니 이제 우리가 참된 자유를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 하루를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 가실 주님을 찬양하며 참 좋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